먹자.
맛있겠다, 맛있겠다.
아, 맛있겠다. 당면부터 건져 먹자.
그래, 그래.
응, 당면. 네가 건져 먹어. <laughs> 이 자동이다잉 이제. 막 갖다 댄다.
주는 줄 알았어. 난 자동으로 주는 줄 알았어. 당연히.
No no no. 덜어서 드시오.
많이 먹어야지.
많이 먹어. 배고파.
버섯이랑 고기. 아, 맛있구만.
맛있어.
음.
양념 잘 됐다. 고기 양념.
아, 음.
어, 음, 맛있네. 국물도 맛있어.
음,
국물.
음,
그지?
담백한데?
음.
음, 면이랑 고기랑 먹는 게 제일 맛있다.
난 버섯. 난 버섯이 제일 맛있어.
버섯?
응.
오우, 자동 에이에스엠알이다. 자동 에이에스엠알.
음.
음, 국물 진짜 맛있다.
음.
얘 되게 담백하다, 국물.
어, 이거 국물을 밥 말아 먹고 싶다, 나.
어, 그래.
<laughs> 뭐 그래.
밥 말아 먹어. 음.
음.
근데 내가 이렇게 진짜 먹고도 되게 유지를 잘하고 있잖아.
응. 어.
근데 그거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진짜 많다?
응.
댓글에?
응, 응, 응.
댓글에 막 살, 이제 다이어트 하면서 살 더 안 찌냐, 어, 살은 더 빠지고 있냐, 부터 해가지고 유지, 어떻게 유지를 잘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다.
어. 어.
이런 댓글이 진짜 꽤 있었어.
어.
어, 많았거든?
어. 응.
음.
맞아. 언니는 유지를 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.
음.
음, 생각보다 너무 잘하고 있고. 이제 저는 음. 한 달 동안 이제 언니 집에 여름에 있으면서 살을 좀 빼갖고 갔어요. 뺐다가 다시 서산에 올라갔는데 그때 살이 엄청 쪘어요. <laughs> 그래서 더 쪘는데 제가 어느 날 이제 거울을 보니까 너무 제 자신이 너무 뚱뚱하고 너무 막 씨름선수처럼 막 이게 몸이 막 이렇게 막 엄청 불어 있는 거예요.
음.
그래가지고 제가 아 진짜 난 진짜 너무 심각하다. 이제 나 좀 살을 빼야겠다. 그런 생각을 했죠.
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게 됐어요.
응.
아마 다 아실 거야. 우리 다이어트 한다고 내가 이제 글도 많이 올리고 어, 해가지고.
어어어. 어어어.
그래서 저희가 한 달 동안 다이어트를 한 결과 저는 이 킬로그램, 그리고 동생은 무려 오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습니다.
네. 와.
진짜 잘했다.
응.
잘했어.
일일 일식으로 이제 다이어트를 했었는데 그때 다이어트 할 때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살을 빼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배고픈 거를 좀 잘 참았어, 밤에.
음, 음, 음.
잘 참았는데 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 배고픈 걸 참기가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어느 날 그냥 갑자기 <laughs> 야식을 시켜버렸어. 약을, 야식을 시켜가지고 그때 먹었는데 그게 입이 터져버린 거야.
그래, 한 번 딱 손 대면.
어, 어. 그래서 이게 막 주체가 안 되더라고요, 배고픈 게. 그래서 제가 아마 저희 동네 그 슈퍼의 맛동산을 원 플러스 원 세일했거든요. 계속 사 먹었습니다.
아, 맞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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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걸로 다시 원상복귀 됐지, 한 달 만에 다시.
한 달 반 만에.
팔 킬로그램?
어, 팔 킬로그램. 맛동산에 살이 많이 찌더라고.
야, 그렇게 빨리 찐다고?
어, 어, 어. 어, 어, 어.
맞던
그 배고픈 상태에서 잠 들잖아?
어.
자기 전에 먹고 싶은 생각이 얼마나 많이 드는지 막 자면서도 막, 막 먹는 꿈을 꾸는 거야. 막, 막 뷔페에 갔는데 막 갖가지 음식들을 다 담아 막.
음.
다 담았는데 딱 먹으려고 하는 순간 꿈에서 깨. 그 진짜 그 정도로 진짜 먹, 먹는 꿈 진짜 많이 꿨었어.
나도 이게 배고프니까 꿈에서라도 먹어야겠다는 생각에 어, 그런 강박감이 있나 봐.
어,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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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우리 같은 사람들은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해봤습니다.
네.
지금처럼 이렇게 영상을 찍는 날에는 막 양껏 차려서 맛있게 한 끼를 먹어요. 근데 이제 촬영이 없는 날.
응,
촬영이 없는 날에는 일반식인데 양을 좀 줄여서 한 끼를 맛있게 먹고, 그리고 입 터짐 방지를 위해서 저녁에는 요, 요 병아리콩 단백질 쉐이크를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한번 해봤거든요. 음. 물론 진짜 운동도, 운동도 정말 진짜 열심히 했어요.
응.
운동까지.
맞아, 맞아.
음. 쉐이크가 그렇게 막 맛있다라고는 어, 어, 진짜 어, 느껴본 적이 없었어요.
느껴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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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없어. 어, 어.
그냥 억지로 어, 마셨던 기억도 있고.
응, 어, 어.
어,
상품평이 좋아서 사봤단 말이야. 근데 막 뭔가 막, 뭐 말로 설명하기 이상한 맛이 나. 이상한 맛이 나고 되게 밍밍하고 약간 질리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?
어.
어, 약간 그런 맛이 좀 있었어요.
근데 진짜 이거는 제가 육 개월 전부터 제가 한창 다이어트 할 때 그 육 개월 전부터 먹었는데 진짜 이거는 진짜 내가 처음 먹자마자 제 눈이 이렇게 진짜 동그래졌어.
응, 응, 응.
반했어.
너무 맛있어서?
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첫사랑을 <laughs> 만난 느낌이랄까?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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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이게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내가 다이어트 브이로그에도 한번 넣은 적이 있었어.
응,
이거 먹는 영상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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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그때도 어, 이거, 어, 리시님 드신 단백질 쉐이크 어떤 거예요? 그거 어떤 제품이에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었거든.
어, 어, 어.
어, 꽤 있었는데 그 궁금해하셨던 쉐이크가 바로 이 병아리콩 단백질 쉐이크입니다. 이게 무슨 맛이냐면요. 달달하면서 그 인절미? 고소한 인절미 맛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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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그 맛이 나요.
맞아. 응, 응, 응.
진짜 진짜 맛있어요. 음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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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게 진짜 제가 먹어본 단백질 쉐이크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제일 맛있고, 이거는 한 번도 먹으면서 뭐 질리다거나 그런 생각이 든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
음.
한 번도 없었고, 이번에는 제가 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진짜 맛있게 다이어트를 잘한 것 같아요.
이게 병아리콩으로 만든 쉐이크잖아.
음, 음.
근데 병아리콩이 슈퍼푸드인 건 알지? 어, 다들 알고 계시죠?
어, 그럼, 그럼. 음, 음,
음. 이 병아리콩이 슈퍼푸드인 이유가 칼로리는 낮고 고단백질이어서 포만감이 진짜 진짜 좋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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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냥 쉐이크는 거기서 거기겠지.
음.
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별 기대를 안 했단 말이야.
음. 어.
근데 웬일 너무 맛있는 거야. 내가 이 단백질 쉐이크를 먹으면서 진짜 이거는 단백질 쉐이크계의 혁명이다 막 이러면서 아, 이 회사는 진짜 상 줘야 된다고 내가 막 이랬거든.
어.
근데 농담이 아니고 콜라겐 팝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씹으면서 먹으니까 확실히 이 포만감이 더해져서 굉장히 든든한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, 그리고 여기에 또 우유가루가 들어있습니다.
음, 음, 맞아, 맞아요.
음. 한마디로 물만 넣어도 어, 든든한 한 끼가 완성되니까 정말 정말 간편하고 좋습니다.
음, 맞아.
이게 제가 육 개월 전에 먹었을 때보다 더 업그레이드 돼서 출시가 됐습니다.
음, 음. 어,
음, 칼로리는 더 낮아지고 그리고 단백질은 더 높아지고.
음, 음. 이제 한 팩으로 단백질 진짜 잘 챙겨 먹을 수 있겠다.
음, 그치.
어,
음, 다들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좀 맛있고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 맞아, 맞아.
음.
그리고 저희처럼 맛있는 거 좋아하고 많이 드시는 분들은 진짜 별거 없습니다. 근데 식단 하나만 제대로 하면은 저희처럼 살을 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저희도 먹는 양이 되게 많은데 저녁에 이거 하나만 먹으면은 이 배고프다는 생각이 잘 안 들어. 어, 잘 안 들고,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입 터짐이 없어졌습니다.
어, 맞아, 맞아. 음.
그 정도로 포만감이 진짜 좋고 그리고 맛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.
음. 이제 신년이니까 다이어트 결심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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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 저희도 아직 다이어트가 끝난 게 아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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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번에는 저희처럼 건강하고 어, 맛있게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그래서 저희가, 저희 자매가 할인이랑 이벤트 많이 많이 가져왔으니까요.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확인해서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거는 진짜 나만 알면 안 되는 맛이야. 이건 진짜 이건 소문내야 돼, 이거는.
그건 맞아. 어, 이거 진짜 이건 소문내야 되는 맛이야.
어, 어, 너무 맛있어.
어, 이거는 나만 하면 안 돼.
어, 맞아.
그래.
자, 이제 먹자.
소불고기도 나만 하면 안 돼.
어, 어. 나도 같이 알아줄게. 맛있겠다.
음. 아까 너가 얘기한 대로 밥 말아 먹어야겠다.
음, 음, 나도.
음. 국물에다 말아 맛있을 것 같아. 당근.
방금 많이 먹어, 언니.
음. 너 안 좋아하는 거 알아.
버섯.
파, 마- 파 넣어서 먹어봐. 맛있어.
파, 어, 많이 먹었어. 알았어.
맛있어.
응,
음. 확실히 고기 양념이 돼 있어가지고 고기 먹을 때마다
응, 응, 응. 응,
그 양념 맛이 퍼지는 게,
맛있어.
음.
너무 맛있었다.
응?
소불고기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다 먹었어.
다 먹었어?
다 먹었어?
응.
나 아직 진짜 맛있다. 진짜.
응.
재료는 약간 샤브샤브랑 비슷한데 샤브샤브랑 맛이 달라 또.
응, 응. 맞아.
응. 다시 한 그릇이 됐다.
처음부터 다시 시작.
응.
음, 서산에 이 불고기, 이거 소불고기 되게 맛있게 하는 집이 있거든?
응.
언니 안 갔었나?
응.
아, 그래? 옛날에 백종원 그 골목식당에 나왔던데.
안 갔어.
안 갔어?
응.
거기 진짜 맛있어. 거기 점심시간 되면 사람이 엄청 많아.
응.
바글바글해.
진짜?
음.
먹어봤어?
뭐 먹어봤지. 두 번이나 먹었어, 나는.
응. 어때?
맛있어.
이거랑 비슷해?
아니? 그게 더 맛있어.
음. 잘 먹었다.
잘 먹었다. 어, 깍두기 진짜 맛있다, 언니.
그래?
어, 깍두기 진짜. 이번에 너무 맛있게 됐어.
음. 아, 이건 너무 익었어, 지금.
음, 그래도 맛있어.
아, 야. 빨리 가야. <laughs> 치우자.
해가 졌다, 해가 졌어.
음. 어, 잘 먹었다.
와, 음.